지금은 새벽 4시 3월 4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은 괌으로 떠나는 날인데요. 지금 아직 자다가 일어나서 잠이 다 깨질 않았습니다. 빨리 씻고 준비를 해서 공항으로 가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인천공항입니다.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근데 너무 일찍 도착해서 아직 시간이 너무 많아요. 면세점 돌아다니고 있긴 한데 딱히 별로 할 게 없네요. 아, 시간이 많다. 저기 시계 보이네. 8시 5분이니까. 그래도 제법 많이 갔는데 이제 아까 우리 6시 반이었잖아. 그 사이에 1시간 반 가까이 시간 흘러갔어. 꽤 갔지? 이제 우리는 공항의 끝에서 끝까지 돌아다니면서 구경할 거리가 없나 맨날 찾아다니고 있어요 지금. 저희는 이제 곧 괌으로 갑니다. 몇 시 비행기죠? 9시 30분 비행기입니다. 가서 이것저것 재밌는 거 많이 할 거예요. 여러분한테 다양한 것들 소개해드릴게요. 드디어 괌에 도착했어요.